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2편 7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천천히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내가 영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신다. 아멘. 이 말씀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전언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되고 귀한 날 허락하시고 이 시각 주의 말씀 듣게 하시니 만만 감사를 올립니다. 날마다 날마다 복잡하게 휘몰아쳐 돌아가는 이 세상에서 마음이 심란하고 혼란하며 갑갑하고 답답한 이 세상에서 주의 말씀에 의지하여 새 힘을 얻게 하시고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밝히 그 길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말씀 안에 거하게 해 주옵시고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자 되게 하시고 내려주시는 은혜와 은총 받아 누리는 자 되게 하옵소서. 특히 방해하는 어둠의 세력과 사주하는 사악한 세력들이 일체 틈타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주의 뜻과 승리와 영광만 나타나는 복의 장중 되게 하옵소서. 시종을 주 앞에 의탁하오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주 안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오늘 한 주간도 주 안에서 강건하시고 하시고자 하시는 모든 계획과 바람 위에 범사가 잘되고 만사가 두루 형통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집 밖의 세상은 언제나 뜨거운 용광로처럼 활활 타오르고 있습니다. 활기찬 모습과 피곤한 모습의 양면성이 절실하게 극명하게 대조되는 세상입니다. 어떤 사람은 활기차게 움직이고 어떤 사람은 피곤 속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대조되는 세상 말입니다. 희망찬 내일을 바라보고 사는 사람들과 암울한 미래를 바라보며 한숨 짓는 사람들과 함께 서로를 아우르며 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하나가 있는데 누가 나서서 희망과 절망을 대변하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는 앞선 세대에 살아가는 아버지 세대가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자녀들은 모두 아버지의 후광과 아버지의 뒷모습을 보면서 세상의 미래를 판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밥상머리 교육과 예의 범절을 가정에서 심혈을 기울여 교육하려고 애를 씁니다.
예전에 임꺽정이라고 하는 사극이 있었습니다. 사실적 묘사를 하기 위하여 당시 천민이 사용했던 언어를 일부 사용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못 가 모두 일반어를 사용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천민의 언어와 상컷의 언어는 투박하고 반말과 욕지거리의 말뿐이었습니다. 말 속에 자기의 감정을 다 담아 말했기에 투박하고 살기가 번떡거렸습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언어를 보며 사람을 평가했습니다. 사실 지금도 마찬가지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예의범절과 언어의 사고는 개인적 교육이었기에 당시도 많은 사람은 그저 먹고 살기에 바빠 예의범절과 밥상머리 교육을 등한시했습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 핑계에 불과합니다. 물론 먹고 사는 문제가 시급했지만 적어도 아버지라면 조금 생각을 달리해야 하는 것은 아닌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자세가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도 아버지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다는 자각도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면 밥상머리 교육과 예의 범절을 허탄하게 미래와 결부시켜 권면을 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고리타분한 것이라고 신세대는 항변할지 모르나 이는 짧은 소견일 뿐입니다. 세상은 이를 전혀 등한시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가 있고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글에는 예의가 있고 모든 문장에는 범절이 있으며 대인과의 관계에서 예의 범절이 언제나 나를 평가하는 데 있어서 최고의 상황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이는 인성이라 하고 더하여 인격이라고 하며 마지막에는 품격이라고 칭하며 이를 모든 세상 사람들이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에 기본은 아버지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아버지의 역할이 정확하지 않으면 폐가 망치는 물론이요 가문의 몰락으로 이어져 천추의 한을 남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만큼 아버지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즉 어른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그런 중요한 역할의 아버지, 그 아버지가 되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면서 은혜의 장주, 감사의 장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외부로부터의 해침을 보호해 주십니다. 그 어떤 해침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로서 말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난관과 환난에서도 장벽이 되어 주겠다는 것입니다. 홍해의 적벽이 되어 어려운 힘든 난관과 환난으로부터 무사히 건너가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요단강의 물벽이 되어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무사히 건너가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막에서 무서운 독사나 전갈로부터 장벽이 되어 물리지 않도록, 해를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그 어떤 파란만장한 이변과 천재 지변에서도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밤에는 불기둥으로 주무시지 않고 밤새도록 호시탐탐 노리는 그 어떤 것과 악한 짐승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사일생의 능력과 힘이 있습니다. 보호하시겠다 작정하시면 아무것도 몰라도 보호해 주십니다. 니느웨 백성을 봅니다. 그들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일원으로 보호해 주시겠다는 그 뜻 말입니다. 비록 그들이 느끼지 못해도, 깨달지 못해도, 알지 못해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보호해 주셨습니다. 요나서 4장 11절 이하에 보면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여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사랑하시는 그 뜻을 표현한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볼 수 없지만 지난 길을 되새겨보면 언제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계심을 느끼고 또 언제나 보호하신다는 것을 느낍니다. 요한일서 4장 11절 이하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사랑을 받은 자가 사랑을 합니다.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같이 사랑으로 우리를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가끔 단편적인 소갈딱지로 짧은 이해관계로 하나님의 큰 뜻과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여 자기 자신을 짓밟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만들어 간다는 사실입니다. 알게 모르게 말합니다. 고통, 고난, 환난, 그리고 역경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 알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만들어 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요한일서 4장 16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내가 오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고 사랑이라고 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그 앞길에서 나와 함께 나아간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나의 앞길에서 함께 하고 계시다는 것, 보조를 맞추며 보호자가 되어 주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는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의 양육자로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고 자고 쉬고 하는 모든 일상과 일용을 보증하십니다. 일용할 양식과 건강을 위해 필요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만나와 메추라기와 아침 이슬로 강건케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반석에서 청량한 생수로 생기 있는 시작을 함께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범사가 잘되고 만사가 형통하게 도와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욥기서 11장 7절 이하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오묘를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온전히 알겠느냐. 믿으라는 겁니다. 생각해서 믿지 말고 그냥 전심으로 믿으라는 겁니다. 내가 어찌 하나님의 오묘한 뜻을 깨달을 수 있냐는 것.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세상 만물을 통해 역사하시고 기적을 통해 기사를 보여주시지만 험난한 산일길에 모리아산은 내가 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40주야의 길에 있는 호렙산 내가 가야 하고 홍해를 내가 건너야 하고 광야 40년을 내가 건너가야 젖과 꿀이 흐르는 쉴만한 물가로 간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 여정에서 하나님은 나의 양육자이시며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결코 굶거나 허기지게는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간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엎어져 고통을 당하고 고난이 닥치지만 그런 성장통은 오히려 큰 도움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는 제3자를 시켜 돕기도 하시고 양육해 주시기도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느낀다고 하는 것입니다. 감동으로 느끼게 해주시고 감정으로 느끼게 해주시고 그리고 체험으로 느끼게 해주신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23장 28절 이하에 보면 왕벌을 통해 지켜주시며 양육하십니다. 열왕기상 17장 7절에 보면 까마귀를 통해 양육하십니다. 출애굽기 16장 13절에 보면 만나와 메추라기를 통해 양육해 주십니다. 출애굽기 17장 6절 이하에 보면 반석에서 물이 나와 목마름을 해결하며 양육해 주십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수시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며 아버지의 마음으로 분명히 사랑하는 아들을 양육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는 욥기서 9장 10절에서 고백합니다. 측량할 수 없는 큰 일, 셀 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십니다.
그가 내 앞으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는, 그가 내 앞에서 나아가시나 내가 깨달지 못하는. 이는 하나님의 권능이 언제나 나를 둘러싸고 함께 하시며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할까 걱정하거나 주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믿고 나아가는 신앙인은 능치 못함으로 채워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받은 양육자가 되셔서 아버지와 함께 건강한 믿음의 발걸음으로 전진하는 복된 자 되시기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하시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명철을 깨닫게 인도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래를 위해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배워나가라는 것입니다. 시작과 끝까지 인도자라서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방주의 완성도 처음부터 끝까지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지만 만드는 과정은 내가 직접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 산꼭대기에 있는 목재도 내가 잘라서 가져와야 합니다. 이곳 저곳에 있는 역청도 내가 직접 채집해서 가져와 발라야 합니다. 듣고 깨닫기는 했지만 만드는 모든 기획과 계획은 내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물의 완성도 내가 합니다. 바다가 허물어지고 그러면 또 파고, 그러면서 경험과 숙달이라는 육체의 단련과 육감의 생동력 파장을 키우는 것입니다. 경험과 숙달을 통해서 육체의 단련과 하나님과의 교감을 통해서 육감의 생동력, 그 파장력을 키운다는 것입니다. 마냥 어린 새들처럼 입만 벌린다고 먹이가 입으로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날아가서 직접 벌레나 곤충을 잡아먹어야 합니다. 그러나 큰 그림에서 보면 시작도 함께 하시고 그 여정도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며 원하는 만큼의 완성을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만들어 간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어떤 환경에서도 꿈과 희망을 잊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도 관대함의 바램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아버지가 함께 하시고 인도하심이라 요셉은 믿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할 때 계획들의 바램은 놀라운 완성, 놀라운 완성도, 놀라운 속도로 인도한 것입니다. 이사야서 55장 6절 이하에 보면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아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고 권면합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언제 어느 때나 우리 곁에서 항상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어떤 공경과 모함과 압박에도 결코 꿈과 희망을 잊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들의 하소연을 언제나 어디서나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함께 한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허공에다 대고 왜 그러냐고 물을지 모르나 아는 사람은 압니다. 하나님께서 듣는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그는 항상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고 함께 했습니다. 그 어떤 핍박과 모함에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상황과 환경에도 결코 흔들리는 믿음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를 살아계신 부모님으로 믿고 따랐습니다. 그 어떤 해함과 음모도 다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처절한 악전 고투 속에서 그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의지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떠다니는 부평초 같은 신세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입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떠다니는 부평초와 같은 신세로 전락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마음으로 투시하면 현재 자신이 어떤 처지인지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 그 정답이 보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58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말하기를 내가 여기 있다. 분명히 가까이 계시며 인도하시고 필요하면 즉시 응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그 어떤 역풍이나 광풍에서도 밀고 나아갈 수 있는 강력한 원동력으로 강하게 밀어붙여 목적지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를 상속인으로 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유업과 유산과 유업을 이어서 받으라는 것입니다. 상속인으로서 이어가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또한 상속자의 마음과 뜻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인은 유산과 유업을 키워나갈 의무와 책임도 있다는 것입니다. 상속인의 사명과 소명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속자는 적극적으로 상속인의 자격을 갖추기 위하여 준비하게 해주시고 또 준비토록 강하게 후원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모세를 위해 미리암을 예비하시고 아론을 준비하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또 다니엘은 다니엘을 위해서 세 친구를 후원자로 준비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만사와 우주 만물을 통해 사랑하는 아들을 후원하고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욥기서에 보면 하나님은 날마다 날마다 때마다 우리를 주시하시고 주목하시고 주지하시며 무엇을 도울까, 어떻게 도울까 늘상 고민하고 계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천군 천사를 통해 시류와 풍조를 통해 성령님을 통해 어떻게 하든 돕기 위해 최선을 다하신다는 것입니다.
후원이란 열렬히 지지하고 응원하며 돕는 것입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고난 중에 있는 것 우리 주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모세가 바란 광야에서 모진 환난과 고통 중에 있는 것 우리 주께서 다 보고 계십니다. 야곱이 너무나 사는 것이 힘들어 광야에서 가슴을 치며 속앓이하며 눈물을 흘리는 것 우리 하나님 먼 발치에서 다 보고 계십니다. 그러나 단련과 연단은 꼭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인내하시고 지켜봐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침 일찍 천군 천사를 통하여 성령을 통하여 일거수일투족을 세밀히 파악하시고 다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세상 범사와 세상 만사 그리고 삼라만상과 우주 만물을 통해 적극적으로 돕고 후원해 주라고 응원해 주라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화합해 주라고 명하십니다. 이것이 우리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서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이끄시고 상속인을 위해 후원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상속인의 뜻을 이루게 적극적으로 열렬히 돕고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바라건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랑하는 상속인 아들의 건강한 모습, 건장한 모습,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 깨닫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아들은 아버지의 상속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감사도 해야 되지만 효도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조심해서 행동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평소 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효도는 뭡니까? 죄에 대해서 멀리합니다. 그리고 죄를 감시합니다. 결코 자기 자신이 죄의 반경에 들어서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죄는 사람을 패가망신시키기 때문입니다. 또 악에 대해서 철저히 감시하고 감독합니다. 악은 언제나 악한 것을 도모하기 때문입니다. 타인을 가슴 아프게 하고 괴롭게 하고 슬프게 합니다. 본의 아니게 악한 일로 인한 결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길은 언제나 험난하기 때문입니다. 한시라도 한눈을 팔면 악의 무리들은 이내 가까이 와서 찰싹 붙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늘 조심, 또 조심해야 됩니다. 악은 사람을 몰락시키기 때문입니다. 자유에 대해서는 관용합니다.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자에게는 관용을 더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을 위해 자기 것을 일부 포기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자는 이를 인용합니다. 그것은 결실의 대가로 이어짐을 믿기 때문입니다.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의 결실을 익히 알고 깨닫기 때문입니다. 자기 것을 포기하고 자기 것을 복음을 위해 희생했을 때 당장은 속이 쓰리고 가슴이 메이지만 그 결과는 결실의 단을 뭉텅이로 추수하기 때문입니다. 100배, 1000배의 결실로 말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자의 결실은 도무지 사람으로서는 계산이 되지 않는 신묘막측한 결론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진리를 깨달는 자에게는 세상 범사와 세상 만사의 형통함과 능통함이 늘상 함께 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믿음으로 순리로 따르는 아들에게는 그 누구도 방해할 수 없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시편 2장 8절입니다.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라. 내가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다. 그리고 약속합니다. 그 누구도 내 아들을 건드리지 못한다고 말입니다. 만일 건드리면 9절에 있는 말씀처럼 철장으로 저희를 깨트려버리며 질그릇같이 부숴버린다. 만일 건드리면 끝장내어 준다는 것입니다. 초전박살로 응답하겠다는 겁니다. 아들을 막무가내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과 진리, 무슨 뜻인지 깨닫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믿고 당당하게 나아가 복되고 귀한 하나님의 아들, 축복의 상속, 주의 예비하신 은혜와 은총을 마음껏 받아 누리시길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는 내 아들이라 선언하신 하나님, 많은 감사를 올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진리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진 풍파 만경창파 주 안에서 담대하게 뚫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안전한 폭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능치 못함과 형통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더하여 기도드립니다. 각자 주께 올리는 소망과 간구의 사연들이 있습니다. 주여 귀 기울여 들어주옵시고 올리는 기도의 제목 제목들 강압하여 주셔서 비록 작은 것 하나까지라도 헛되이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다 응답받는 은혜와 은총, 자비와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시간 간곡히 기도하옵기는 영의 곤고함과 육신의 병고와 질고로 인해 많은 고통과 아픔을 당하는 성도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각자 자기의 자리에서 부복하며 겸손하게 자기의 상처에 손을 얹고 간절히 병나음의 간구를 신원합니다. 지금 그들의 영과 육에 붙어있는 사악한 영과 어둠의 세력들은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즉시 그 영과 육신에서 물러갈지어다. 속히 그 영과 육신에서 떠날지어다. 그리고 모든 병은 즉시 완쾌될지어다. 쾌유될지어다. 건강할지어다. 된 줄로 믿습니다. 허락하신 은혜와 은총 감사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